안녕하십니까. 야외 캠핑을 할 때 한 7일 정도 캠핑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한 일주일에 캠핑하는 사람들 꼭 있습니다. 그럼 일주일 동안 캠핑하면 당연히 목욕을 해야겠죠. 목욕을 안 하면 몸에서 근질근질해요. 막 땀 냄새도 나고. 그러면 당연히 짜증이 나고 그러겠죠. 그래서 당연히 목욕을 이렇게 하는 방식이 제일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강가에다가 깨끗한 강가 근처에다가 이 튜브, 고무 튜브 뭐 해봤자 뭐 한 2, 3만 원, 2, 3만 원 하겠죠. 그래서 이것을 찬물을 많이 부은 다음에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하고 같이 섞으면 당연히 그쵸. 야외 온천 효과 그런 느낌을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조심할 거는 최대한 깨끗한 물을 근처에서 캠핑을 하는 게 현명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물을 주전자 같은 데다가 물을 데워가지고 차가운 물하고 섞으면 예, 야외 온천 효과가 나오죠. 나오죠. 그래서 이제 깨끗한 물을 찾는 게 중요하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